안녕하세요. 천화신당 국사대신 무당 하림입니다. 다 지금은 이제 어, 기해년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제 범띠생들 지금 신년운세 봐드릴 거예요. 이 스물두 살, 서른네 살, 마흔여섯 살, 그 다음에 마흔, 아니, 쉰여덟 살, 그 다음에 칠십 세까지 이제 이렇게 봐드릴 건데, 우리 범띠생들이 되게 대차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어, 음, 뭐라 그러지, 관직에 오르신 분도 많고, 어, 올해는 이제 무술년에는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. 왜냐면 어, 관재를 끼시, 끼신 분들도 있고, 집안에 우환 있으신 분도 있고, 또 더러는 이제 좋은 일이 있으셔서 문서로 인연 지으신 분도 있을 건데, 이제 이 무술, 무술년 지나고 이제 기해년 이제 나가는 삼재가 지나고 새 운이 이제 돋잖아요. 근데 이제 스물두 살 이제 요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군대 가시거나 준비하시거나 학업하시는 분들인데, 작년에 되게 방황하시는, 스물한 살 때 방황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을 거예요. 스물두 살 자손내비들이. 근데 올해는 이제 새로운 좀 준비를 하라. 근데 생일달 지날 때까지는, 동지석달 지날 때까지는 좀 조심하셔라 이러세요. 그 다음에 서른네 살의 병인생들, 어, 무술년에 서른세 살 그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. 그냥 인간구설도 많았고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관재도 좀 많이 끼신 분도 많았을 거고, 그 다음에 또 어, 돈은 번다 그러거든요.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건 인간적인 면이 조금 많으셨을 거라. 들어오는 돈도 다시 나갔어라 이러거든요. 서른네 살 되신 분들, 서른세 살 때. 근데 이제 어, 기해년에는 새 출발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연초에는 되게 힘들고, 그 다음에 자리, 자리를 못 잡아서 좀 연초에는 조금 분주하게 좀 지내시다가 가을자락 생일자락 지나면서 조금 더 낫다고 해요. 그러니까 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고, 아직까지는 병인생들이 기해년에도 조금 힘드실 거예요. 한 해만 좀 버티시고 나가는 삼재 잘 지내셨으니까 어, 기해년에는 좀 자리매김하고 정리하는 한 해가 조금 된다 그러세요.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힘들어 보이지, 보이지 않지만 어, 주변 정리, 뭐 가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직장이라든지 변동이동수도 좀 있으실 것 같고, 작년부터. 그래서 이것만 조금 어, 넘어가시면 될 것 가지고 될 것 같고, 뭐 소송이나 관재나 끼신 분들은 올해까지 기해년까지는 좀 마무리를 좀 치셔야지, 상반기까지 치셔야지 답이 있으시다 그러세요.
그래서 작년에 나가는 삼재 무술년에 이천십팔 년도에 넘기셨다 하더라도 기해년, 기해년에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여러 가지가 있으시다. 그 다음에 이제 무술년에 서른네 살 병인생들은 집안 내 곡상썰이, 곡, 곡소리, 먼 친척이라도 상, 상을 당하셨다면 요분 이제 어, 자리거지를 한다든지 조상을 조금 닦아내시는 게, 천도하시는 게 좀 살아가시는데 한 해 넘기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서른여섯 살 갑인생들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은 마흔네 살, 마흔세 살, 마흔다섯 개 뭐 가정적으로 공방수, 마누라랑 떨어져 있던지 뭐 집안에 곡소리가 났다든지 부모 일신에서 몸이 편찮으시던지 이런 일이 있으셨을 거고, 직장으로도 변동이동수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직장으로는 어려움이 없어요. 왜냐하면 어, 범띠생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똑똑하고 패기가 넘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연월일이 들어가야 되지만, 그렇지만은 집안 내 곡상소리가 일, 이 년 안에 나셨다라고 하면 가정적으로 공방수가 많이 들어서 이게 지금 마흔일곱 살까지는 조심하시라 하시거든. 그래서 기해년에는 직장에서 변동이동수가 조금 들을 수 있어요. 아니면 집이라도 이사 변동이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. 이거 잘 생각해서 넘기시고, 기해년 한 해 조금 힘드신 운이 조금 있어요. 가을자락까지 여름자락까지 좀 힘드시라 그러세요. 그래서 기해년에 마흔여섯 살 되신 분들 어, 운전 조심하시고, 그 다음에 인간관계 조심하시고, 직장으로다가 상사나 뭐 부하 직원이나 좀 직장으로 좀 편치 못할 일이 좀 많으시다 그러시거든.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사회활동 하실 때 조금 어, 조심하시는 게 조금 좋으실 것 같고, 부모 일신에서 뭐 아프신 분이 나오시거나 병고가 있으신 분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서 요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가정을 조금 지키라고 하는데 가정보다는 금전적으로 조금 힘든 일이 조금 많고 어디에 투자해야 될 일이 조금 있으셔서 조금 금전적으로 손해가 좀 날 일이 있으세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지혜롭게 조금 넘겨가시고, 나가는 삼재가 지나갔다고 하셔도 마흔여섯 살 기해생들은 기해년, 마흔여섯 살 갑인생들은 기해년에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세요. 그 다음에 쉰여덟 살의 임인생이라 이분들도 작년에 재작년에 문서에 인연 지으라 했고 변동이동수가 있으라 했고, 그 다음에 자녀, 자녀한테 좋은 일이 있으라 한 거는 분명히 맞아요. 그 다음에 삼재였다 하더라도 그렇게 악삼재는 아니었을 거예요. 나가는 삼재 무언가 치고 나가는 거는 분명히 있었으나 남자 같은 경우는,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쉰여덟 살 임인생 등 같은 경우는 사업에, 사업에 조금 다져가는 해운이라 어, 금전은 휘고 그 다음에 인맥이 넓혀가라는 수준이거든요. 근데 자식이나 이렇게 집안으로는 조금 머리 아프신 일이 있으시고 어디다 투자하실 일이 있으시면 어, 나가는 삼재 때 투자했던 게 조금 묶여지는 형국이라 이러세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지혜롭게 조금 넘기셔야 하는데 신년운세 보실 때 임인생이나 갑인생들은 조금 더 꼼꼼하게 신년운세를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시고, 그 다음에 칠십 세 경인생들 같은 경우는 어, 몸자리나 꿈자리가 조금 편치 않다거나 그래서 산을 건들거나 집 수리를 하시거나 그 다음에 자녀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자녀한테 무언가를 물려주실 때는 조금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된다 이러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건강은 항상 챙기셔야 하고, 그 다음에 자녀는 좀 평탄하게 조금 둘러보시는 게 조금 좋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우리 범띠생들이 지금 나가는 삼재 조금 힘드셨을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근데 기해년에도 조심할 거는 많이 조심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신년운세 보실 때 꼼꼼하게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